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십일월 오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나눌 때에 먼저는 은혜 있게 하시고 말씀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주님이 기록하신 그 뜻이 우리에게 전달이 되어지고 또 그 말씀을 깨달은 우리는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여 주의 영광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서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 어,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렀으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에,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오늘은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일, 너무나도 복되고 또 귀하고 어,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어저께부터 우리들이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어, 이 성전이 중건되어지는 계속해서 이 과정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었다고 했죠. 그 방해하는 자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이들의 손을 약하게 하였다라고 어저께 성경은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이들이 더욱더 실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들의 이 세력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일이 확장되어지거나 어떻게든 하나님의 일이 훨씬 더 세상으로 나타내는 그 일에 대해서는 아주 이, 어, 성난 사자처럼 달려들기 시작하죠. 이들의 모습은 오늘 행정적으로 정치적으로 아주 신랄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 나오는 특히나 이 에스라나 어, 구약 성경에 있는 많은 이야기들은 이 정치적인 이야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당시 시대의 정세를 살펴보고 그 정세에서 어떻게 이 방해 공작하는 세력들이 정치적으로 움직였는가. 일단 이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마음이 솔직히 이거 삐진 겁니다. 삐져서 저 아예 그럼 우리를 그 성전 공사에 함께하지 못하게 한다면, 거기에 한마음과 한뜻으로 함께하지, 함께하게 하지 못한다면 그 공사 자체를 하지 못하게 하겠다. 여러분, 성전을 세운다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 성전이 세워짐으로 이스라엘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이제 꿈꾸던 옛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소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그 이 들뜨는 마음을 함께 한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그들에게는 엄청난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어저께 그것을 거절, 거부했던 것이죠. 그러자 이들은 아주 정치적으로 교묘하게 이 부분을 파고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 아, 이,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공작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정치적으로 이들이 아주 함몰되게 하자. 저 공사 자체를 진행하지 못하게 하자. 여러분, 아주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정치적으로 무해, 어, 바보가 되고 멍청이가 된다라면 우리는 그대로 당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십시오. 성벽을 건축하는 이 일에 방해 공작을 펼치기 위해서 음모론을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어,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을 모함합니다. 어떻게 모함합니까? 이 성읍이 반역의 도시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반역의 도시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특히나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진행되어진 아주 이 법치적이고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었던 일을 뭐 음모론, 음모론을 통해서 이 상태를 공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 성읍, 이 성읍은 번역의 도시다. 여러분 십삼 절 보십시오.
십, 아, 십이 절 보십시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여러분, 패역하고 악한, 악한 성전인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패역하고 악했으면 본인들도 참석한다는 말을, 함께 짓자는 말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본인들의 상태는 걱정하지 않고 상태는 점검하지 않고 그냥 그 일에 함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이게 정말 삐진 거잖아요. 이 이유 하나 때문에 그, 그 이들을 모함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이 얼마나 수준 낮은 행동입니까? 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패역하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들이 얘기합니다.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 성곽을 건축하오니, 십삼 절에 이제 왕은 보십시오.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을 겁니다. 결국 왕이 손해 볼 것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은 일이고, 이들은 성전 건축했다 그래서 통행세와 관세를 내지 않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몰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바로 음모론으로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어, 포장하고 있는 거예요. 언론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진짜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죠. 특히나 본인이, 국민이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소리를 듣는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진리적 메시지를 쏙 빼고 거기에 선동하는 글을 집어넣는다면 여러분, 사람들은 결국 보는 게 단데, 읽는 게 단데, 읽어야 할 읽을 거리와 봐야 할 뉴스 내용들이 만약 이렇게 잘못된 음모론으로 펼쳐지고 있다라면 여러분, 이것만큼 이것만큼 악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말도 안 되는 관세와 통행세를 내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어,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씌워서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뭐다? 삐진 거다. 삐진 거다. 십사 절 보세요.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 왕에게 아뢰되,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입니다. 라고 이들에게 반역의 이 글을 보내게 됩니다. 즉 이들이 성읍을 만, 만들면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왕에게 어, 관세를 바치지 않을 거고 왕이 손해를 볼 겁니다. 왕을 반역할 것입니다. 정치적 위협으로 왕의 불안을 계속해서 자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상당히 상당히 악한 프레임이죠. 옛날에 이재명 정부, 아, 이, 어, 이명박 정부에서 어, 미국산 소고기를 드린다 했을, 했었을 때 그 반대되는 세력이 뭐라 그러냐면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 광우병 걸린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런 통계도 어떤 것도 주어지지 않고 그냥 광우병 걸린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미국산 소고기 먹어가지고 광우병 걸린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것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게 돼요. 그게 이십 년 걸려봐야 한다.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정도에 분명히 광우병이라는 게 나온다. 잠적기가, 잠, 어, 잠재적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더 웃긴 건 뭐냐면 이미도 미국에서는 광우, 어, 소고기를 이천팔 년 이전부터 계속해서 먹었는데 광우병 걸린 사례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보십시오. 이렇게 선동하는 거예요. 선동당하는 것이죠. 잘못된 프레임과 잘못된 근거 없는 이야기로 계속해서 이렇게 프레임. 이게 바로 정치적 공작 아닙니까? 바로 여기 에스라 사 장 십일 절 이십사 절에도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은 그런 어떤 핫 이슈에 집중하고 거기에 계속해서 생각을 몰두합니다. 그래서 생각해서 생각해서 그것을 가져가기보다는 그냥 이게 맞아, 선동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에스라 사 장 십사 절 이하에 계속, 아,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면 그 사기에 이 성읍의 패역한 성읍, 어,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 항상 반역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항상 반역하는 일. 여러분, 항상 반역하는 일. 어떤 일에, 어떤 일에 있어서, 어떤 일을 공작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단어, 어떤 언어든 자신이 유리한 단어를 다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그 일을 읽는 당사자는 선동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각, 과격한 단어와 과격한 문장에 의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십육 절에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 십육 절에 왕, 왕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질 것입니다. 조서를 이렇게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세상의 시기와 왜곡에 계속해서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어, 지속되어져 왔던 어, 논리입니다. 성경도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혼돈시키고 사람들을 선동해가는 이런 음모론적 이야기를 계속해서 펼쳐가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상징하는 사역이었지만 세상은 그것을 반역으로 오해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도 이런 일 참 많이 겪습니다.
우리가 하는 복음 전파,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세워가는 것, 결국 외부의 공작과 외부의 방해로 다 무너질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외부의 방해가 아니라 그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아, 정말 아닌가? 아, 정말 안 되는 것인가? 이게 자꾸 그런 것 때문에 돌파를 할 수가 없는 것인가? 어떤 이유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사역을 하다 보면 여러분 이유 없는 비난과 왜곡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냥 하기 싫어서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면 세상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평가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계획으로 어떻게 이 일이 이루어질지를 생각하는 것. 말씀에 대한 확신이 사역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마음이 아니라. 결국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은 왕의, 왕의 명령이 내려옵니다. 왕의 명령이 무엇이었을까요? 왕의 불안을 그렇게 자극했으니 왕이 어떻게 결정했을까요? 맞습니다. 성전이 준공되어지는 것을 멈추게 합니다. 멈추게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과거 예루살렘에 반역했던 기록을 조사하고 실제로 다윗 왕궁의 영광이 바사 입장에서 잠재적인 위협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그래서 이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라 라면서 이십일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를 내리기를 기다리라. 준공되어져 가고 있었던 성전은 잠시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을 기다려야 하는 중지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진실보다 정치적 안정, 정치적 음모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당시에 이 음모와 이 공작 세력에 의해 성전을 만드는 일을 멈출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세상의 권력은 언제나 이렇게 기록과 논리를 앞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막습니다. 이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합법적입니다. 이것이 훨씬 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합리적인 제안입니다. 합리성, 합리적 제안, 이것이 하나님의 사역과 일을 막는 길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신앙은 인간의 판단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여기에 무너지는 것이죠. 정말 이것이 우리의 합리와 우리의 통합으로 갈 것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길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면 이 길을 걸어갈 것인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 중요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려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길을 놓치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이 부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본주의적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인간 중심, 인간 생각이 무엇인지에 집중하게 됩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인문학에 대한 해학과 해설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인문학만 남거나 사람을 위한 정치와 정부와 사람을 위한 정책만 남는다라면 여러분, 그것만큼 우리들이 잘못된 길을 가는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길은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입니다. 인본주의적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 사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분명 많은 국민들은 예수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성경을 따라가, 헌법을 따라가야지. 맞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선택의 길은 하나님 말씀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록되어져 있는 논리를 앞세울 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최선, 최고의 길을 선택하는 것. 신앙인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근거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권력이 신앙을 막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를 루트를 기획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이 허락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 멈춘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분명히 다른 방식으로 일해가기 시작한다는 사실. 결국 이 공사는 멈춰집니다. 중단이 되어지는 거예요. 멈췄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가 잠시 잠깐 멈췄다. 여러분, 멈춤의 시간, 이 멈춤의 시간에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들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적들의 급한 행동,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시샘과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했다. 공사가 강제로 중단되는 거예요. 강제로 모든 것이 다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순간이 언제냐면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 그러니까 오백삼십육 년에서 약 오백이십 년경에 멈췄는데 이 전, 이 공사 중단 기간이 성경 기록대로 십육 년 정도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 자체가 멈춰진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이 부푼 꿈을 갖고 다시 고향, 고향에 와서 고향에 살아간 지 칠 개월 만에 성전 건축의 시간이 이루어졌지만 그 꿈도 잠시 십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성전 건축이 멈춰지는 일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어졌다. 성경은 이것을 기록합니다. 멈춰진 사건, 멈춰진 시간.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춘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왜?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이루어져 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 갈 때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일을 막았습니다. 여러분, 막을 때마다 어떡할까요? 하나님은 또 다른 길을 준비해 가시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사람의 눈에는 그냥 지연되어지는 것, 지연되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다리오 시대, 다리오 왕의 시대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십사 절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어졌다. 이 말은 뭐예요? 다리오 시대 때 다시 성전 준공은 시작이 되어질 것이다. 즉 하나님의 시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멈춰졌으니까 실패라고 말하게 합니다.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은 기다림의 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바라보는 것. 중단되지 않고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라면 이 길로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끊임없이 음모론과 공작으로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생활을 방해할 거예요. 그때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맞는지 이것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위치와 자리에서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옳은 길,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그 길을 굳건하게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지금 이 시대 속에, 혼돈의 시대 속에 대한민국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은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다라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맞은지 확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심을 올바르게 세우셔서 사람과 인본주의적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멈춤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 약속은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믿음과 소망을 갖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준공해 가야 하는 일인데 이 일이 멈춰지고 늦춰지고 약 십육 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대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은 신실하시기에 이 말씀을 굳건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가져야 할 태도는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끝났다, 망했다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이 시기를 통해서 일하실 것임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멈춰진 나의 일상인 것처럼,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는 일상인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빠져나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주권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